안녕하세요, 브라더원입니다. 오늘은 담양 한재골 입구에 있는 새로 조성된 경치 좋은 주차장에 나와 있습니다. 430W짜리 패널을 올리고 나서 영상을 찍지 못하겠습니다. 그것도 보여드릴 겸 패널을 이용해서 타프를 설치하는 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캠핑용 차량에 아웃트리거를 설치해서 차량 꿀렁거림을 방지해야 되는데 스타렉스 차량에 아웃트리거를 설치하기가 매우 난해합니다. 그래서 차량에 기본적으로 가지고 다니는 자키를 이용해서 아웃트리거 역할을 할 수 있도록 하는 방법을 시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보시죠. 430W 태양광 패널 설치된 모습을 보고 계십니다. 휘어지지 않도록 인터넷에서 3cm용 알루미늄 앵글을 구매해서 옆에 덧댄 후에 가로바 위에 장착하였습니다. 그리고 가로바 길이에 맞춰서 드릴로 타공을 하고 굵은 타이로 두 겹씩 해서 짱짱하게 결박하였습니다. 보기 좋네요. 전기 걱정을 안 해서 좋습니다. 그리고 밑쪽에 아래쪽에 플러스 빨간색 단자, 마이너스 검은 단자 연결해서 운전석 뒤쪽 슬라이딩 도어 바로 위쪽으로 와서 그쪽 고무 바킹을 약간 열고 그 사이로 집어넣은 다음에 안쪽에 철판을 타공을 하고 글루건으로 물이 들어오지 않도록 처리하였습니다. 그리고 배선 차단기에 연결한 후 태양광 컨트롤러로 가도록 해야 합니다. 왜 그러냐면은 배터리를 먼저 연결하고 태양광 패널을 연결해야 되기 때문에 실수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작업을 그렇게 했습니다. 차량 내부에 설치된 태양광 컨트롤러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태양광 컨트롤러는 50A용으로 교체를 하였습니다. 30A용 쓰다가 패널이 너무 큰 관계로 50A용으로 교체해서 설치하였습니다.
이렇게 기본 설치를 하고 차 안에서 왔다 갔다 하다 보면 엉덩이만 살짝 옮겨도 차가 이렇게 꿀렁꿀렁 합니다. 이렇게 꿀렁꿀렁 이렇게 움직이는 것을 보고 꿀렁꿀렁 한다 그럽니다. 예, 초등학생이 차 안에서 왔다 갔다만 해도 이렇게 꿀렁꿀렁 합니다. 좀 생각하시겠죠? 예, 그래서 차량에 기본으로 장착된 자키를 이용해서 아웃트리거 역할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산 건 아니고 말 잘해서 얻었습니다. 이렇게 위가 돌아가는 것을 어떤지 구매하신지 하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게 고정이 돼버리면 이렇게 들어가다 보니까 이 돌리지를 못해요. 여기서 이걸 돌려야 되는데, 그래서 이게 이렇게 움직여야 이렇게 차에 받치고 여기 홈에다가 받치고 자키를 약간 돌려놔야 이렇게 자키를 핸들로 조작을 할 수가 있습니다. 차를 드는 게 아니고 꿀렁이만 방지하는 목적이기 때문에 이 타이어가 바닥에 달아 있어야 됩니다. 안 그러면 이렇게 차가 굴러가 버리는 현상이 올 수 있기 때문에 차는 바닥에 있는 상태에서 차에 이렇게 좌우로 꿀렁이만 방지하는 목적이라서 살짝만 잡아주면 되니까 핸들이 굳이 필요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이런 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핸들이 필요 없네요. 아니면 돌아해봐.
네, 짱짱합니다. 자키 설정하고 차량을 한번 흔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많이 좋아졌습니다. 아웃트리거를 정상적으로 이게 구매하려면 한 쌍으로 한 10만원 정도를 줘야 구매할 수 있는데, 폐차장이나 동네 지인분들, 자키 안 쓰신 분들 여유분 있으면 달라고 하셔서 이렇게 사용하시면 돈 안 들이고 아웃트리거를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불편한 점이라면 이렇게 설치하고 이렇게 철거하고, 그래서 또 철거해서 다른 주머니에 담아서 가지고 다녀야 한다는 거, 이게 좀 불편하긴 하는데, 돈 안 들이고 할 수 있어서 좋습니다. 2m에 1m 20짜리 이 소형타프가 두 장을 구매했는데, 한 장 이렇게 설치하고 한 장은 자기만의 프라이버시를 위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해서 이렇게 내리거나, 아니면 차량 뒤쪽에가 사람들이 시선이 많다 그럴 때는 이쪽 뒤쪽에 여기하고 여기하고 연결해서 밑으로 이렇게 내려버리면 됩니다. 예. 앞에는 카메라 안 나오니까 뒤쪽에 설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격이 얼마 안 하니까 구매하실 때 두 장 구매하시면 돼요. 한 장에 15,000원인가 밖에 안 합니다. 예, 근데 방수는 3000mm까지 방수가 되더라고요. 예. 가성비 대비 좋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여기 회사 직원은 아닙니다. 예. 저쪽에 시선이 많을 때는 뒤쪽에, 앞쪽에 시선이 많을 때는 앞쪽에 설치하고 하면 됩니다. 그리고 만약 이쪽에가 또 시선이 많다 그러면 옆으로 해서 여기하고 여기하고 해서 밑으로 내려버리면 됩니다. 이렇게 한 두 장이나 세 장 사면 아주 좋을 것 같습니다. 간단하고 좋죠? 진짜로 쉬겠습니다.